안녕하세요. CARTVNEWS 민준식입니다. 음, 여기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놀이터 인제 스피디움입니다. 오늘 인제 스피디움에서 렉서스의 시승 행사가 열립니다. 오늘 제가 타볼 차는요, 렉서스 최초의 전기차 RZ, 그리고 렉서스의 bread and butter죠. 정말 잘 팔리는, 특히 미국에서 아주 대박이 난 신형 RX 두 가지 모델을 타보게 되겠는데요. 예, 도요타가 말하는 미래 전동화는 어떤 것인가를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RX 보고 계십니다. 음, 전세대 모델과 비슷한 roofline이지요. 네. 지붕이 떠 있는, 그러니까 C필러와 D필러가 없는 듯한 느낌의 그 옆유리 처리, 여기에 좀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spindle 그릴, 제가 사실 이 RX 그 이전, 이전 세대 알엑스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어요. 너무 어, 디자인 요소가 지저분하게 많고, 아무튼 그 spindle 그릴이 지금 spindle body로 이제 뭐 형상화됐다. 그래서 그 body와 그릴이 이제 일체화되는 요즘, 요즘 그 최신 그 트렌드, 디자인 트렌드를 좀 그 충실히 좀 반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보면은 예전에 이제 위에가 이제 오픈 그릴이었던 부분이 이제 body로 막혀, 막혀버렸죠. 네, 그리고 이제 실제 그릴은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공기가 흡입이 되는 그릴은 이렇게 아래쪽에 배치가 돼 있다는 거. 차가 이제 길이는 똑같은데 휠베이스가 좀 늘어났죠. 휠베이스가 늘어나고, 어, 그러니까 사이드 양옆으로 좌우로 트랙이, 어, tread가 넓어져 가지고, 음, 그러니까 바퀴를 좀 코너로 많이 밀어놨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제 스탠스가 넓어지니까 아무래도 주행 안정성이 좋아지겠죠. 음, 이게 분명 이제 대형급인데, 어, 대형급인데 대형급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낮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에스유브이인데도 쿠페처럼 이렇게 뒷유리창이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많이 누워 있는 거, 이런 것도 알 수 있고, 근데 누워 있지만은 예, windshield 와이퍼, 저 와이퍼는 따로 있습니다. 뒷유리 와이퍼는 따로 있고요. 시대의 그 흐름에 맞춰 잘 디자인된 예쁜, 잘 달릴 것 같은 에스유브이입니다.
네, 알엑스 오백 에이치입니다. 어, 인기 모델 알엑스의 하이 퍼포먼스 모델이죠. F스포츠라는 이제 nameplate를 달았고, 어, 지금 굉장히 헐렁헐렁해요, 솔직히. 어, 어, 굉장히 낭창낭창 헐렁헐렁 부들부들, 그리고, 어, 무척 조용합니다. 그리고 얘가 이제 이 점 사 터보 엔진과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 조합된 육 단 변속기하고 토요타 크라운에서도 한번 체험을 해봤던 그 병렬식 시스템인데요. 어, 얘가 엔진, 엔진 소리가 조금 더, 아, 네, 얘가 그 가상 사운드를 조금 넣어놨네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그 우 하고 그, 그 한 울림을 좀 넣어줬고요. 어, 이 승차감이, 토요타 승차감이 낭창낭창 부들부들 하면서 더 이렇게 좀 위에서 잡아주려고 노력하는, 어, 빠를 때 잡아주려고 노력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게 참 마음에 듭니다. 알엑스, 그 토요타와 렉서스의 차이는 아무래도 고급감이겠죠. 이 실내 공간이 <laughs> 뭐 장난이 아니게 고급스럽습니다. 역시 어, 실내 공간 잘 뽑아내고 고급스럽게 만드는 건 렉서스가 일가견이 있지요. 굉장히, 어, 친숙하고 그리고 뭐 내 몸에 잘 맞는 듯한 느낌, 그리고 제 몸을 잘 잡아준 시트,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약 오백 미터 전방에 경유지 부근입니다.
가즈나라 그랬나요? 말고삐, 일본말 말고삐를 뜻하는데, 어, 말고삐를 무는 것처럼 차와 내가 한 몸이 되어 가는 것 같이 해준다, 뭐 그런 이제 얘기인데, 네, 물론 부드럽게 이렇게 주행하면서 페이스를 이렇게 낮춰서 갈 때는 그 말이 맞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 경유지 부근입니다. 다음 경유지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상당히 잘 반응을 해주고요. 어, 제가 원하는 대로 잘 따라주고, 이 스티어링 휠 직결감 이런 거, 브레이크, 어, 브레이킹의 자연스러움 이런 거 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만은, 음, 기본적으로 지금 이 얘의 그 거동이죠. 그러니까 서스펜션 세팅이라든지 이런 게, 어, 부들부들이에요. 스트로크가 길고 낭창낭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말고삐를 쥐고 엄청 달린다, 아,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차를 이제 몰아붙이면은, 아, 한계에 좀 한계를 느끼지 않을까. 그러니까 어, 차 거동은 되게 좋은데요. <laughs> 차 거동은 되게 좋고, 어, 야, 여기서 언더가 나야 되는데 <laughs> 언더가 안 나고 이렇게 좀, 좀 잡아주는 그런, 그런 느낌 괜찮고요. 아유, 여기서 언더가 나는구나. <laughs> 네, 여기서는 언더가 좀 나긴 났습니다. 전륜 구동 기반이니까 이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은 분명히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덩치가 큰 편안한 에스유브이, 짐차, 키, 키가 큰, 높이가 높은 그런 짐차의 한계는 어쩔 수가 없다. 아이고 기멍멍해. 이거를 좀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근데 <laughs> 차는 참 잘 가네요. <laughs> 이렇게 울컹울컹 날캉 낭창낭창 막 하면서도 <laughs> 브레이크도 잘 듣고, 아, 그리고 제가 이제 현대 소나타 그 병렬식 하이브리드 시스템 육 단 변속기 달린 걸 이제 타니까는 이게 좀 자연스럽게 비슷한 시스템을 단 이 차와 좀 비교가 되는데요. 아유, 뭐 상대가 안 되는데요. 같은 육 단 변속기, 근데 현대는 예를 들어 재가속을 할 때 그 기어 찾아 들어가는 시간을 다 까먹는데 얘는 그딴 거 없습니다. 바로바로 팍팍 튀어나가고, 음, 기어를 적재적소에 미리 딱 내리 꽂아주고 똑똑한 트랜스미션의 작동, 어, 이런 것도 참 마음에 듭니다. 그러니까 트랜스미션이 독일 G, 지에프, 제트에프처럼 뭐 아주 빠르고 빠릿빠릿한 느낌까지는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일단 제자리를 잘 찾아가고 어리버리하지 않고 열심히 일을 한다는 거, 이런 점에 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야, 그리고 이거 승, 승차감 이거 실화냐? 승차감이 너무 좋아요. 어, 지금 여기 완전히 도로를 파헤쳐 놨거든요. 뭐 저기 파이프를 묻는다고. 비포장 도로나 마찬가지인 길을 그냥 가고 있는데요. 야, 그냥 포트홀 하나 그냥 밀고 갔는데요. 야, 이 승차감은 정말 예술이네요. 그러니까 기본기 출중, 어, 차 만듦새 뭐 렉서스입니다. 어, 더 이상 말할 게 없죠. 문제는 가격입니다. 예, 가격이 일억 천오백만 원. 이제 그게 문제예요. <laughs> 아, 일억 천오백만 원이나 되는 비싼 가격의 에스유브이. 물론 이제 렉서스의 기함 에스유브이긴 하지만, 아, 이제 가격은 좀 생각을 해보게 만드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그 친환경과 고성능을 동시에 잡고 렉서스다움, 그리고 렉서스가 추구하는 그 럭셔리함은 그대로 간직하면서 잃지 않으면서 또 그 말고삐를 딱 잡고 이렇게 달리는 듯한 몰입감까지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선사를 해줬다는 거, 이런 부분은 어, 참 높게 평가를 해보고 싶네요. 알엑스 오백 에이치 리뷰였습니다. 네, 렉서스 최초의 전기차 알지의 엑스테리어를 잠깐 보시자면요. 일단 스핀들 그릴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음, 이제 그릴이 없어졌죠. 그래서 최소한의 냉각에 필요한 부분 공기 출입구만 아래쪽에 남겨놓고 그릴을 스핀들 그릴 모양으로 해서 막아서 spindle body가 됐고, 그리고 이제 특장점, 특징이 이제 보면은 리어가요. 이거 에스유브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많이 이제 타거든요. 이게 여기서 보면 에스유브이 같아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앞에서 보면요. 근데 이렇게 뒤에서 옆에서 보면은요, 쿠페예요. 어, 거의 세단 이상, 그러니까 스포츠 쿠페 이상으로 이렇게 날, 날렵하게 미끄러지는 그 리어 윈도우와 함께, 네, 리어 와이퍼도 없습니다. 에스유브이, 쿠페형 에스유브이 형태의 이제 전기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디자인은 여전히 공격적이고, 어, 그, 그 디자인 요소가 많죠. 선, 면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복잡하게 이제 구성이 돼 있는데, 그래도 다행인 게 예전처럼 이렇게 이게 복잡하고 좀 난해하고 어지럽지가 않고 좀 잘 정리가 된 부분, 그리고 차의 그 볼륨, 음, 차가 좀 잘 달리게 생기, 생기게 했다. 이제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부각시키는 꽤 정리가 잘 된 디자인으로 다시 진화가 돼서 이제 좀 불호보다는 호 쪽에 가까운 그런 느낌입니다. 네, 전기차 RZ quick 리뷰 하겠, 하겠습니다. 이 저 제가 좋아하는 이 스-, 스웨이드인데, 이게 재생 소재를 쓴 스웨이드인데 굉장히 부드럽고 너무 좋아요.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인테리어 뭐 비, 빅 스크린, 낮은 대시보드, 계단식, 타즈미? <laughs> 카즈미? 아니죠. 말고삐 우리말로 할게요. 그리고 이겁니다. 네. 이거 미라클 글라스라고 옛날에 그랬어요. 건축에서 많이 썼거든요. Switchable glass입니다. 그래서 어, 전류를 통하게 하면은 이렇게 완전 불투명이 됐다가 어, 완전 투명으로 만들 수 있는 이 switchable glass가 앞 선루, 선루프, 앞 지붕 유리에 이제 지붕 유리에 들어간다는 거, 이게 좀 특징이 되겠습니다. 어, 도요타 그룹, 그러니까 도요타 렉서스에서 처음 내놓은 전기차는 사실은 비지포엑스라는 차였죠. 라브포 기반의 에스유브이에다 이제 전기차화, 전동화를 했다고 전 전해지는데, 그 차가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고 어, 그 대신에 그거 기반의 렉서스에서 만든 알지라는 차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 차를 제가 지금 시승을 하고 있는데요. 음, 렉서스가 천구백팔십구 년에 미국에 이제 처음 발표를 하면서 이제 세계에 등장을 했고, 제가 미국 살 때 천구백구십이 년인가 삼 년인가 저도 그 차를 처음 타보면서 정말 그 쇼크, culture shock를 느꼈거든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조용하고 편안하고 부드러우면서 차가 잘 달릴 수가 있지? 내연기관 엔진이 달린 차고, 엔진이 달린 차는 당연히 시끄러워야 되는데, 그때 그 렉서스의 팔 기통 엔진은 진짜 시동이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모르겠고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까지 달려도 어, 차에 앉은 사람끼리 목소리를 안 높이고 소곤소곤 담소를 나눌 수 있었던 그런 차였습니다. 음, 이제 삼십 년이 넘는 시간이 지났고, 그 이후에도 지금 렉서스라는 회사는 계속 지금 하고 있는데, 이제 그 렉서스가 변화의 시대를 맞아서 전동화 모델을 내놓기 시작했죠. 그래서 전기차를 내놓았는데, 어, 전기차야말로 그 렉서스 다음을 가장 잘 표현하는, 어, 동력원 powertrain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전기차는 일단 그 소음과 진동이 없잖아요. 그래서 차를 끌고 나가는 데 있어서, 차를 추진하는 데 있어서 그 힘을 쓰는, 용을 쓰는 소음을 내는 엔진이 사라지고 거기에서 나오는 진동과 소음이 없어지니까는 정말 렉서스 같은 거죠. 어, 그러니까 제가 삼십 년 전에 느꼈던 그 쇼크를 다시 한번 지금 느끼고 있는데요. 이 차는 그 플래그십 세단이었던 L, 엘에스와는 달리 컴팩트 에스유브이입니다. 어, 그래서 여전히 엔진은 정말 조용하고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하지만은 이제 컴팩트한 그 중소형급 그 차체, 뭐 플랫폼의 뭐 특성 아니면 세그먼트의 특성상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음 같은 거는 어쩔 수가 없이 더 많이 들리네요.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전기차의 또 뭐 숙명 단점이라고도 할 수 있죠. 엔진 소리가 안 들리는 대신에 이제 바닥 소음이 많이 올라온다. 그래서 그 바닥 소음을 이제 틀어막기 위해서 이제 별짓을 다 하는데, 어, 이 차는 그렇게 별짓을 다 한 것 같지는 않고 그냥 평범한 수준의, 어, 바닥 방음 대책을 세운 것 같고요. 이게 아주 뭐 시끄러워서 못하겠다 정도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 급의 이 사이즈의 전기차가 예를 들어 뭐 볼보 그리고, 어, 폴스타 정도가 되겠죠. 그런 게 이제 이 정도 크기의 이제 전기 에스유브이인데, 음, 걔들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그 티엔지에이 플랫폼, 전, 전동화된 티엔지에이 플랫폼 자랑을 많이 했는데, 음, 이게 이제 저중심 설계, 그리고 좋고, 뭐 핸들링 좋고, 그리고 이제 스티어링 보강을 해가지고 더 단단하게 해서 스티어링 필도 좋게 했다 이렇게 했는데, 음, 처음에 이제 저속에서 이렇게 좀 제가 돌려봤을 때의 느낌은 약간 좀 인위적이다, 좀 부자연스럽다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었는데요. 이걸 가지고, 음, 카메라 돌리기 전에 살짝 좀 세게 달려봤는데, 어, winding 스포츠 주행을 좀 했을 때는 또 굉장히, 어, 좋은 반응을 보였거든요. 그래서 이 기본기가 굉장히 잘 돼 있는 차라는 걸 느낍니다. 음, 전동화, 전동화 하면서 너도 나도 다 전기차 만들고 있는데 도요타가, 아니 렉서스, 도요타 렉서스가 좀 늦었어요, 확실히.
심지어 현대도 몇 년 전에 벌써 전기차를 내놓기 시작했는데 도요타는 인제서야 내놨습니다. 근데 인제서야 내놨는데 칼을 많이 갈고 음, 내놓은 것 같고요. 아직은 이제 조심스럽게 지금 접근을 하면서 발을 담갔습니다. 근데 이 전기차, 그러니까 순수 전기차 부문에서 이제 도요타와 렉서스가 어떤 접근 방식을 가지고 어떤 차들을 만들어 나갈지가 지금 궁금하네요. 이 차는 이제 엔트리 세그먼트라고 좀 이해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엔트리 세그먼트다운 장단점을 좀 모두 가지고 있는 것으로 좀 파악이 됩니다. 이제 앞으로 도요타 렉서스에서도 전기차 많이 내놓겠죠. 어, 좀 기대가 많이 되고요. 어, 다양한 차종 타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기차 알지? 계측 주행하겠습니다. 짐카나입니다.
조금만 긴장 푸시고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쓰리, 투, 원, 스타트. 네, 상당히 잘 세우셨어요. 속도가 꽤 빨랐는데도요. 잘 세우셨고요. 와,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너무 잘하셨는데 넘어갔습니다.
<laughs> 네, 오버했습니다.
상당히 빠른 줄 알았는데요. 넘어가셨네요.
뭐 렉서스는 하이브리드만 만든다고요? Watch this. 네, 이번에 제가 라인을 좀 잘못 탔는데요. 아무튼 <laughs> 저희 또 나쁜 이 습관이 <laughs> 아, 이번에도 먼저 들어갔어. <laughs> 아, 옆으로 흐르고. 네, 지금
아,
자, 또 갑니다. 야호, 야호.
구간에서는 감속해 주시고요.
전동화 하이브리드 차의 진심이라고 알려져 있는 토요타가 마련한 행사 중에는 이렇게, 어, 순수 스포츠카를 시승하는 행사도, 어, 같이 있습니다. 지금 저기 달리는 차가 바로 그 엘씨 오백, 어, 브이팔 팔 기통 오천 씨씨 자연흡기 엔진을 장착한 자, 퓨어 스포츠카를 가지고 이렇게, 어, 짐카나 잡아 돌리는 행사까지 지금 하고 있죠. 음, 토요타는 프리우스 같은 친환경 차를 만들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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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끼는 그 탄소를 가지고 이런 좀 이런 저 같은 이제 자동차 매니아들의 그 팬심을 자극하는 또 저런 퓨어 스포츠카까지 만들어서 음, 팔아먹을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갖춘 회사라고 자랑을 합니다. 그걸 지금 눈으로 보고 있고요. 음, 토요타가 말하는 뭐 전동화, 저 미래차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음, 그래도 이렇게, 어, 이런 순수 <laughs> 스포츠카, 퓨어 스포츠카까지 남아있는 모습을 보면 참, 어, 위안이 되기도 합니다.